이설 해석분, 이미 해석분을 설했으니 차설 수행 신심분. 신심은 믿는 마음이죠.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것을 설하겠다 이겁니다. 자, 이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건 뭐냐면 믿음이 성취된 사람은 이미 정정, 그 뒤에 나오는 정정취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깨달음에 도달할 사람, 그런 사람을 믿음이 성취된 사람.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면 본질이 있다는 걸 알고 그 길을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갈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이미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죠. 제주도 가는 배표를 산 거나 뭐 똑같아요. 그러나 그런 믿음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은 가다 가다 자꾸 멈추게 되고 회의가 들고 뒤돌아가게 되고 딴짓을 하게 되고 뭐 이렇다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위해서 믿는 마음, 신심을 수행하는 겁니다. 본질을 수행한다기보다는 신심을 수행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심이 먼저 돼야지 본질을 향한 길이 멈추지 않고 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행신심분을 설하는 겁니다. 그 밑에 시, 중, 의, 미입, 정정, 중생고, 설, 수행신심. 그 중에서, 그러니까 많은 그 수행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직 정정의 올바른 믿음의 길, 이게 정정입니다. 이것을 지지난 시간엔 정정취라 그랬죠. 정정취. 정정취에 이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항상 끊임없이 앞을 향해 수련을 하고 나아가서 반드시 성불하게 되어 있는 부류인 사람, 이런 사람이 정정취예요. 이런 사람은 이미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멈추지 않고 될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가는 사람이에요. 정정취가 이루어진 사람. 그런 사람은 이런 믿음을 수행할 필요가 없는데, 그런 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은 믿음을 수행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중생이기 때문에 설, 수행신심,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방법을 말한다. 하등신심. 그러면 어떤 신심인가? 어떤 믿는 마음인가? 무엇을 믿는 마음인가? 그리고 운하수행. 어떻게 수행하는 것인가? 어떤 수행을 하는 것인가? 약설, 대략 말하자면 신심에는 유사종, 네 종류가 있다. 운하위사, 그 네 종류는 무엇인가?
그 네 종류는 일자, 하나는 신근본, 근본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경험도 안 해보고 뭐 딱히나 도달할 수도 없는데 그런 게 과연 있긴 한 건지 알 수도 없고 건드릴 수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걸 향해 가냐 이제. 내가 이 길로 가면 부산에 가는 거야. 이걸 알면 믿을 필요가 없죠. 그냥 가면 되잖아. 그걸 알아서 잘 안 가는 사람도 있는데 모르는데 어떻게 가냐고. 그런데 믿음이 성취된 사람은 그걸 믿고 가는 사람입니다. 부처가 도달했다고 하니까 그것을 믿고 가는 거죠. 그리고 부처가 이러이러한 길을 통해서 이루었다고 하니까 그걸 믿고 행하는 거예요. 사실은 도박이죠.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걸 믿고 가는 거예요. 속는 건지도 몰라 사실. 그렇잖아. 여러분들 지금 속고 있는 건지도 모르잖아요. 나를 어떻게 믿습니까? 내가 뭐 거기에 무슨 뭘 경험했다고 무슨 말을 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내가 경험한지. 그냥 믿고 가는 겁니다, 사실. 도박이에요. 그런데 믿음이 성취된 사람은 근본이 있다라는 것. 어떻게든 이 길을 향해서 가면 본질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을 믿고 가는 겁니다. 그런 믿음이 이루어진 사람은 정정취에 든 사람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근본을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거예요. 어떻게 수행하느냐? 소위 진여법을 즐겨 생각하는 거예요. 소위 낙염 진여법고, 진리의 법, 진리라는 현상을 즐겨 생각하는 겁니다. 자, 진리라는 현상을 즐겨 생각한다는 게 뭘까요? 진여법은 진리와 연관된 것, 진리를 탐구하는 길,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게 즐겨 생각하는 겁니다. 나는 군대 있을 때 일요일 되면 딴 애들은 다 나가는데 난 침대간에 누워가지고 하루 종일 누워서 천장 보면서 아, 이게 뭐지? 아, 이 느낌이 뭐야? 뭐 이러고 있었어요, 많이. 이게 재밌는 거예요, 이게. 그럼 옆에서 이제 애들은 아, 뭐하냐, 일요일 날 나가서 놀지. 지금 답답한 군대에서 모처럼 일요일 왔는데, 근데 나가서 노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는데 어떻게. 이게 재밌어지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미 신성취가 된 겁니다. 자기 마음을 보는 게 재밌으면요, 어떤 것보다도 재밌어요. 이거 그 중독입니다. 중독. 이게 재밌으려면 이 미묘한 마음의 느낌들에 대한 감지가 좀 쌓여야 돼요. 그래서 그 감지와 감지 가지고 실험하는 거거든요. 주의라는 감지와, 주의도 일종의 감지 아니야. 느낌이거든. 주의를 여러분들이 못 잡다가 주의 연습을 하면 주의가 잡히잖아요. 근데 주의라는 느낌을 잡는 것과 주의를 쓰는 것은 달라요. 주의라는 느낌은 일종의 상입니다. 여러분 이제 자, 주의에 주의 기울이 들어갑니다.
그럼 어때요? 아, 이게 주의였어. 이 주의의 느낌이지? 하면서 주의를 쏟죠. 그 주의에다가. 주의의 느낌을 잡은 그것은 일종의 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투명한 상이지. 그거와 실제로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것은 다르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이 구별된단 말이에요. 미묘한 이것이. 그러면 되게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적인 실험을 하기 위해서도 실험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실험 재료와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실험 도구는 우리가 주의를 가지고 작업하는 거고, 실험 재료는 주의라는 상과 생각과 감정과 느낌들, 믿음이라는 느낌, 감지들, 이런 것들이 다 도구죠. 이거 가지고 실험하는 거예요. 자기 내부에서. 이거는 과학입니다. 과학은 뭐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과학은 너무 나누는 거니까 사실 이거는 나누기 아니라 통합이고 통찰로 가야 될 길인데 이제 처음에 할 수 없이 아주 세밀하게 분별하죠. 그래서 유식 30송 같은 걸 보면 그 마음의 과정을 아주 세밀하게 나누잖아요. 우리보다 더 세밀하게 나눠요. 근데 유식학은 마음을 몇십 가지로 나눴지만 거기에 대한 경험이 남아있잖아요. 그냥 이론만 남아있어요. 유식학은. 우리가 이제 그와 좀 유사한 부분들이 이제 세밀하게 분별하는. 그러니까 마음을 통합해서 통찰로 이어가기 위해서 세밀한 분별이 필요한 겁니다. 많이들 불교는 분별을 멈춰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아주 세밀한 분별을 통해서 분별 없음으로 가는 거예요. 물론 뭐 분별 없이 그냥 막무가내로 가는 방법도 있긴 있죠. 그런 것이 맞는 사람도 있고, 우리 이렇게 낙염 하는 사람, 진여법을 즐겨 생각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세밀한 분별을 하는 사람들이죠. 염이라는 것 자체가 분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신근본, 근본을 믿는 수행법은 뭐냐면 진리에 관한 현상들을, 진여법을 낙염, 즐겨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근본을 믿는 수행법이라고 그래요. 수행신심이죠. 신심을 수행하는 거죠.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건데 무엇을 믿는 마음? 근본을 믿는 마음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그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근본을 향한 끊임없는 길에 들어서게 돼요. 이거는 일종의 오락입니다. 이거 오락이에요. 이거 괴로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와서 나는 왜 안 되냐고 괴로워하는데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돼 있는 걸 발견하는 거기 때문에 뭐 괴로워할 필요 없어요. 이미 여러분들 다 타고난 걸 그냥 발견하려는 작업이에요.
이 생각과 감정과 느낌이라는 옷을 벗고서. 그런데 그 옷이라는 게 말이죠. 옷을 옷으로 알면 자기 몸을 이미 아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내 몸은 내가 안 느껴져요. 그런데 옷을 하나 입으면 어때요? 몸에 옷이 딱 입혀지면 옷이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옷이 느껴진다면 그것이 옷이라는 걸 아는 거지. 그래서 생각이라는 옷, 감정이라는 옷, 느낌이라는 옷, 미미한 속옷, 아주 느껴질랑 말랑하는 속옷, 이런 게 이제 느낌이죠. 거친 이 니트, 이런 게 생각이라면 거친 이 털코트, 이런 게 감정이죠. 제일 거친 게 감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감정들을 내가 걸치고 있다라는 걸 그걸 알면 벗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몸에 입혀진 옷이라는 걸 모르니까 이 옷이 자기인 줄 알고 누가 이 옷을 뚝 찢으면 자기가 죽을 것처럼 막 자지러지는 겁니다. 뭐 감정이 하나 일어나면 감정이 자기인 줄 알고 자지러지는 거죠. 화가 나면 못 참고 터트리죠. 근데 이 옷이 찢어져도 괜찮아요. 좀 꼬매면 되지. 자, 그럼 감정이라는 옷을 벗고 그 다음에 생각이라는 옷이 입혀져 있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느낄 수 있으면 벗을 수 있습니다. 못 느끼니까 못 벗는 거예요. 누가 자기 생각이 틀렸다고 말하면 막 아파 죽죠. 또 그 생각을 옷을 벗으면 이제 미미한 느낌들, 속옷이 나타나요. 아주 얇죠? 얇아서 옷에 몸에 딱 달라붙는 옷 있잖아요. 그래서 뭐 몸인지 옷인지 잘 몰라. 그런 속옷, 이게 바로 미미한 느낌의 옷입니다. 근데 이것은 너무도 달라붙어 있어서 잘 옷인지를 몰라요. 그냥 일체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기를 이제 엄밀히 관찰하면 그런 미미한 느낌의 옷까지도 느껴져요. 그러면 느껴지면 어때요? 이제 더 이상 그 옷에 대해서 개의치 않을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몸을 갖고 태어났어요. 본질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 속옷을 벗으면 어때요? 완전 벗으면 이제 삼매로 갑니다. 삼매로 가요. 느껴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옷이 있어야지 자기 몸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게 통찰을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삼매, 옷을 다 벗어버린 삼매입니다. 예를 들면 무감각 탱크 같은 게 있죠. 무감각 탱크는 안이비설신을 다 외부 감각 입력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통 속에 들어가면 체액과 같은 소금물에 체액의 농도와 똑같은 소금물로 채워져 있어요. 통이. 그리고 온도도 체온과 똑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 딱 들어가면 한 3분만 있으면 말이죠. 촉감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몸이 안 느껴져요. 촉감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 통이 완전히 방음이에요. 그래서 청각이 없어요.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 다음에 캄캄해요. 그래서 빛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시각도 차단하죠. 냄새 없습니다. 후각 차단하죠. 안, 이, 비, 설, 신 5개의 감각을 다 차단했어요. 근데 차단할 수 없는 한 가지 뭐예요? 의식 감각은 차단 못해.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맨 처음에 누워있으면 내 몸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몸에 대한 느낌이 없으면 몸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여기서 우리 그런 연습했죠. 기초 때 텅 빈 공간 느끼기와 유사한 주의 연습하다 보면 내 몸이 텅 빈 것처럼 느껴보면 느낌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몸에 느낌이 없으면 내가 어디 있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경비행기나 비행기를 운전할 기회가 있다면 그거 금방 느껴집니다. 비행기를 운전하다 말이죠. 비행기는 날아가는 이유가 부양력 때문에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가 있기 때문에 떠 있어요. 일정 속도, 최소한 RPM이 2900, 3000 RPM 되면 이 비행기 날개의 부양력 때문에 뜨거든요. 근데 이 속도가 뭐 2500이나 2000 정도, 1500 RPM 이렇게 되면 확 떨어집니다. 이게 부양력이 낮아서 비행기 무게에 비해서 떠오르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확 가라앉아 버려요. 그런 걸 우리가 실속이라고 그래요. 속도를 잃어버린다. 속도가 늦어졌다 이 말이죠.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실속하면요, 비행기가 순간적으로 확 떨어집니다. 다시 악셀을 밟으면 다시 뜨죠. 그러나 잠깐 실속해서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내 몸이 어딘지 몰라요. 왜 내 몸을 지금 아냐면 여러분들이 일기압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압니다. 항상 내 어깨 위에 쌀가마 하나 정도의 무게를 지고 있는 느낌을 우리는 지고 있어요. 공기압이죠. 그래서 그 중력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손을 들어보세요. 자, 손을 이렇게 한번 들어봐요. 무게감이 느껴지죠? 이게 바로 중력감입니다. 이 느낌이 없으면 여러분들 몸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비행기에서 경비행기 운전하다가 실속하면 몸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순간적으로. 즉, 몸이 있다고 느껴지는 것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내가 아주 미묘한 느낌이지만 속옷을 입었기 때문에 몸이 있는 줄 안다 이 말이에요. 그와 똑같이 여러분들 마음에 어떤 느낌, 이런저런 느낌들, 생각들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자기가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어떻게 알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 느낌도 없고 감정도 없고 미미한 존재감도 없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자기가 있다는 걸 알겠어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기가 있다는 걸 안다는 것은 마음속에 뭔가 자꾸 떠오르기 때문에 내가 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 텅 빈 본질이 있다고 느끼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뭔가 떠올라야 돼요. 마음에 뭔가 자꾸 파도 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마음이 여러분의 텅 빈 본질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이게 빈 몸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미묘한 느낌들, 미묘한 분별들을 다 해봐야만 사실은 그런 분별을 통해서 분별 없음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느낌이 느껴지는구나 라는 것을 분별할 수 있을 때, 그때 내가 느낌 없는 상태에 있음을 통찰하게 되는 겁니다. 나의 본질이 느낌 없는 상태구나 라는 것. 어떤 것도 알 수 없고 느낄 수 없고 생각되어지지 않는 그런 것이로구나 라는 통찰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내 벌거벗은 몸이 느껴진다 이 말입니다. 느껴지는 건 아니죠. 옷을 통해서 파악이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의 느낌이나 생각이나 감정이라는 옷을 통해서 여러분의 빈 본질이 파악이 되는 겁니다. 그런 작업을 하는 게 바로 나겸진여법이에요. 그 진리와 연관된 현상들을 이렇게 자꾸 즐겨 생각하는 거죠. 즐겨 분별해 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근본을 믿는 작업이다. 근본을 믿는 수행법. 신심, 근본을 믿는 신심을 수행하는 거죠. 수행신심. 그러니까 이 수행신심이라는 게 별다른 게 아니고 진실과 진리와 연관된 것들을 끊임없이 즐겨 생각하고 실험하고 하는 작업. 이게 재밌게 노는 겁니다. 수행신심 아주 쉽죠? 신심을 수행하는 건 쉬워요. 자기의 본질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생각들과 느낌들을 자꾸 실험해 보는 것. 이게 신근본입니다. 근본을 믿는 것이라 해야죠.